안녕하세요. 껨조티비 일리입니다. 승리의 여신 니케가 메인 시나리오에 등장할 신규 니케 삼 인을 추가 공개했습니다. 일렉트릭 쇼크 스쿼드의 트로니, 그 다음은 패스파인더 스쿼드의 프레자일, 해머앤 드릴 스쿼드의 드릴리, 이렇게 총 세 명입니다. 일레그의 동료 트로니는 저번 일레그 이벤트에서 먼저 만나본 바 있고, 리버린의 동료 프레자일은 스토리상 구금 상태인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구출하는 건지 아니면 별도 시점으로 등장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해머링의 동료 드릴리는 이름만 들어서는 드릴머리 메스카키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. 해머앤 드릴이란 스쿼드 이름만 봐선 엘리시온의 듀오 캐릭터가 추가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. 추가 지원 병력으로 도착하는 것인지 사건이 해결되고 만나게 되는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앞으로 픽업에서 만나보게 될 니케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